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유월 첫째 주 눈먼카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상하이 운임지수가 삼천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최근 운임폭등 상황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 상해 운임지수는 삼천사십사 점 칠칠 포인트이고 미국 서부가 육천백육십팔 포인트, 미국 동부가 칠천이백육 포인트로 시장 운임 수준입니다. 유럽 지중해는 이십 피트 기준이죠. 유럽이 삼천칠백사십 포인트, 지중해가 사천칠백이십 포인트. 그러니까 사십 피트로 환산하면 대략 유럽이 칠천, 지중해가 팔천 정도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추세는 짧게는 팔월까지, 길게는 시월, 어쩌면 연말까지 계속될 거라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요즘 HMM 주가도 오르고 또 수출화물을 선적할 배가 없다는 뉴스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왜 배가 없을까요? 첫째는 홍해 사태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때문에 예멘의 후티 반군이 홍해를 지나는 선박을 공격하면서 아시아 유럽 항로의 지름길인 수에즈 운하를 선박들이 통과하지 못하고 남아프리카 희망봉을 돌아가야 하기 때문에 항해일수가 길어져서 배가 모자라게 되었습니다. 컨테이너 선사들은 정기선 항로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배를 넣는데 이걸 맞추기 위해서는 배가 삼십 척 이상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중국에서 수출하는 화물이 넘쳐난다고 합니다. 중국 내수 경기의 불황으로 재고를 싼 가격에 밀어내는 것도 있고 또 미국과 유럽에서 중국 제품의 관세를 올린다고 해서 바이어들이 그 전에 중국 제품을 수입하려는 것도 있고 해서 요즘 중국 수출 수요가 많아 한국 선복을 뺏어간다고 합니다. 그러면 홍해 사태 때문에 배가 모자라는 것은 할 수 없지만 중국에 선복을 뺏기지 않으면 우리 수출 화물을 선적할 배가 모라, 모자라지 않거나 오히려 중국 선복을 우리가 뺏어오면 더 좋을 텐데 왜 그러지 못할까요? 그런데 뉴스에서 자주 하는 답을 보면 한진해운이 망해서 국적선이 줄어들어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만든 표를 한번 보실까요? 이 표는 작년 선복량 기준입니다. 한진해운이 망한 이후에 세계 십 대 컨테이너 선사에 유일하게 속해 있는 국적선 HMM은 선복량 기준으로 팔 위인데 총 팔십일만 티유로 시장 점유율이 삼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세계 일 위 선사 엠에스씨의 오분의 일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한국 컨테이너 선사를 다 합하, 합해도 백이십만 티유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그래도 엠에스씨의 사분의 일도 안 되는 수준입니다. 한진해운이 망할 당시에 세계 오, 육 위권이었고 한진해운과 현대상선을 합해서 한진해운 하나가 아니라 현대상선과 합해서 두 선사 점유율이 오, 육 퍼센트 수준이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진해운이 망하지 않고 현대상선과 합병이 되었더라도 시장 점유율은 지금의 대만 에버그린이나 일본 오엔이 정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한진해운이 있었어도 시장에 큰 영향은 없었을 거라는 겁니다. 표에서 보면 알겠지만 세계 일 위에서 사 위 선사만 합해도 시장 점유율이 거의 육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노란색은 내년에 출범, 출범할 제미니 코퍼레이션, 파란색은 오션 얼라이언스, 주황색은 우리 국적선 에이치엠엠이 속해 있는 디 얼라이언스인데 여기서 하팍로이드가 빠지면서 세계 칠, 팔, 구 위 세 선사가 모이게 되었고 점유율을 다 합해도 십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 대형 선사들과 에이치엠엠의 격차는 어마어마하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역사에 만약이 없듯이 한진해운이 있었더라면 하고 얘기하는 것은 의미가 없고, 그러면 왜 중국의 선복을 뺏기고 있느냐? 답은 너무 단순합니다. 한국발 운임이 싸기 때문입니다. 한국 항만의 비용이 싸지 않은데 효율성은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즉 선사 입장에서 메리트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국적선사 에이치엠엠은 중국보다 한국에 선복을 더 많이 줄까요? 그럴 리가 없죠. 아마 선복 대비 비율로 따졌을 때 외국적 선사가 한국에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선복을 할당하면 에이치엠엠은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할당할 수는 있어도 절대적으로 한국에 선복을 많이 할당하지는 않을 겁니다. 중국발 컨테이너 비중을 올리고 한국발 컨테이너 비중을 낮추면 HMM 실적이 좋아진다고 할 때 HMM 주주님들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또 정부에서 지원을 많이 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가 안 가는데, 코로나 때 수출 기업이 국적 선사 이용 비중을 사십 퍼센트를 넘기면 법인세를 감면해주고 대출금리를 우대해주는 정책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국적선의 시장 점유율이 높지 않으니 국적선 이용 비중을 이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내리자고 한다는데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면서 국적선 비중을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리면 국적선은 수천억 원의 추가 매출을 올리고 또 국부 유출도 막을 수 있다고 하는데 참으로 한심하고 어리석은 얘기입니다. 첫째로 국적선이 수천억 원의 추가 매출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일조 원 단위의 매출을 올릴 수 있는데 수천억 원의 매출밖에 못 올릴 수 있죠. 중국 화물의 운임이 더 비싸다는 말씀을 앞에서 드렸듯이 매출을 더 올리려면 한국 화물을 줄여야 합니다. 둘째로 외국 선사의 운임을 지급, 지급하는 것이 국부 유출이면 중국에서 운임을 받는 건 뭐죠? 유출되는 국부보다 더 많은 운임을 중국에서 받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이건 예전의 국산품 애용과 비슷한 논리입니다. 수출 기업이 외국으로 수출하면 그 수입국 입장에서는 국산품 애용을 안 하는 거잖아요. 우리나라는 국산품을 애용하고 우리 제품의 수입국은 국산품 애용을 하지 하면 안 되고 칠십 년대 후진국 시절에나 통하던 얘기를 아직도 하고 있다니 참 한심합니다. 그러면 보호무역 시대로 가자는 겁니까? 요즘 해상 운임이 폭등하니 한심한 분석들이 나와서 한번 따져봤습니다. 해상 운임이 오르는 것은 선박 공급보다 중국의 수출 수요가 많아서 수요 공급의 균형이 깨졌고 수요 공급 불균형이 나타나자 코로나 때 떼돈을 벌어본 선사들이 그때의 경험을 되살려 운임 인상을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내 수출 대기업들이 대표 선수가 되어 선사들의 운임 인상 밀어붙이기에 저항을 하고 있는데 운임을 안 올리면 선복을 줄인다는 선사의 강력한 전략에 버틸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 시장에서 국내 대기업들이 선사들의 높은 운임을 일부 수용하기 시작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중국 수요가 탄탄해서 선사들이 물러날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다. HMM이 낮은 운임으로 한국 수출 기업들 물량을 다 실어주려면 참 좋겠는데 국적선 HMM은 왜 자기들 이익만 생각하고 수출 기업을 도와줄 생각은 안 하고 있지? 라고 생각하는 수출 기업에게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한진해운 망하기 전에 치킨 게임으로 운임이 폭락할 때 이러면 한진해운이 망하니까 운임을 높게 지불해야겠다 고 했던 수출 기업이 있었나요? 외국적 선사보다 운임이 높다고 HMM에 선적 안 했던 대기업들은 그때 왜 HMM을 안 도와줬나요? 이상 마치겠습니다.